퍼프픽 안녕하세요. 네, 월요병 치료하는 월요병 치료는 퍼프픽으로 여러분의 월요일을 책임지고 있는 엠씨 고민성입니다. 자, 여러분 저 다 보고 있었거든요. 일 등은 누군지 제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 등은요, 저예요. 네, 접니다. <laughs> 저는 한 시간 전부터 여기 대기하고 있었거든요. <laughs> 저예요. <laughs> 싸우지 마요. 알았어요? <laughs> 자, <laughs> 그렇죠. 자, 끝. 정리됐죠. <laughs> 자, 우선 퍼프픽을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드릴 말씀이 있어요. 네, 지난 금요일 퍼프픽 문제 중에 오류가 있었던 것을 확인을 했습니다. 여러분께 혼란을 드려서 정말 죄송합니다. 죄송한 마음을 담아 이번 문제 오류로 인해 하트를 소진하셨거나 탈락하신 분들께는 각각 하트를 보상해 드렸습니다. 앞으로는 문제 출제에 있어 더욱 신중한 퍼프픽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애잼지구 이벤트를 한번 시작해 볼까요? <laughs> 네, 오늘은 영화 제목 맞히기 퀴즈를 준비를 해봤는데요. 제가 보여드리는 이모티콘을 보고 연상되는 영화 제목을 빠르게 잘 작성해서 올려주시면 됩니다. 제가 잠깐 스포를 해드리자면 어, 저희 엠씨 군단 중에 유일한 여자 엠씨 있죠? 우리 문지현 씨가 이 정답과 관련이 있습니다. 자, 그럼 빠르게 문제 나갑니다. 짜잔! 자, 다음 이모티콘이 연상하는 영화는 무엇일까요? 영화? 네, 정말 빠르게 정답이 올라오고 있는데요. 정답은 바로 주토피아입니다. 토끼는 주디, 여우는 닉, 그리고 양과 경찰차는 주토피아에서 범죄를 저질렀던 부시장 벨웨더를 의미를 했죠. 예, 그 문지현 씨가 여기 주디랑 굉장히 닮아가지고요. 그 할로윈 때 분장까지 했었어요. 한번 찾아보면 나올 겁니다. 굉장히 많이 닮았어요. 자, 한번 볼까요? 가장 먼저 정답을 맞춰주신 분은 지금 빠르게 어, 찾아보고 있는데요. 한번 볼까요? 자, 네, 정답을 맞춰주신 분은 오늘의 원픽님입니다. 오늘의 원픽님께는 퀴즈쇼가 끝나고 옷잼을 지급해드릴게요. 축하드립니다. 자, 그럼 이제 우승 상금 한번 정해볼까요? 슈슈슝. 자, 자, 오늘은 느낌이 좀 괜찮은 것 같은데 한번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룰렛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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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 아, 진짜 아깝다. 아! 아! 자, 오늘 우승상금 화면으로 보여주세요.
아, 진짜. 아, 진짜 한 끗 차이였어요. 진짜 여러분들 보셨죠? 아, 진짜 아까웠어요. 아, 아, 진짜 저 지금 심장 뛰고 있어요. 아, 아깝다. 다음에는 꼭 이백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스리슬정님 주작 아니에요. 이거 주작을 하고 싶어도 못하는 거고요. 만약에 제가 주작하고 할 수 있다면 맨날 이백만 원 했을 거예요. 왠지 아세요? 이백만 원 했을 때는 여러분들이 저를 굉장히 칭송해 드리, 주시거든요. <laughs> 자, 그러면 이제 바로 퀴즈를 한번 시작해 볼까요? 오늘의 퀴즈는 랜덤 퀴즈고요. 총 열 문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사월부터 퍼프픽에서 진행하고 있는 해자 이벤트, 어, 열 문제 중 무려 다섯 문제가 기출문제로 출제되고 있죠. 복습만 철저히 한다면 원픽 어렵지 않아요. 네, 그럼 오늘도 다음 다들 준비되셨나요? 자, 그럼 첫 번째 문제 보여주세요. 어, 네, 예전에 했던 드라마의 포스터이네요. 퍼프픽 로고로 가려져 있고요. 뒤에 시계라고 적혀 있네요. 자, 문제는 어떻게 나올까요? 문제 보여주세요. 드라마 땡땡 시계에서 땡땡에 들어갈 말로 알맞은 것은 보기 중 무엇일까요? 모래, 자갈, 진흙. 입술 뭐죠? 입술이요? 아, 제가 이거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정말 가끔 입술이 되게 빨개질 때가 있어요. 이거 아무것도 안 바른 그냥 제 입술이거든요. 되게 빨개질 때가 있어요. 물론 지금 약간 조명이랑 이런 것 때문에 좀 더 빨개 보이긴 하는데 엄청 빨개져요. 왜 그런 걸까요? 아, 이건 문제 아니에요? 자, 정답! 일 번 문제에 대한 정답 보여주세요. 정답은 모래입니다. 정답 사진 보여주세요. 네, 모래시계는 천구백구십오 년 작품으로 당시 평균 시청률 오십 점 팔 퍼센트를 기록할 정도로 방영 기간 내내 큰 사랑을 받은 드라마였습니다. 네, 다음 문제 주세요. 스위트룸의 영어 표기는 스위트룸이다. 맞으면 O, 틀리면 X. 뭐하고 오셨나요? 저 오늘 계속 하루 종일 편집만 하다 왔습니다. 네, 제가 고민성의 중국 이야기 고튜브입니다. <laughs> 라는 고튜브의 유튜브를 하고 있거든요. 근데 그 편집도 촬영해서 편집까지 다 제가 하고 있는데 당장 내일 모레 업로드인데 지금 아직도 편집을 다 끝내지 못해서요. 오늘 스캠에서 빨리 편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정답 보여주세요. 정답은 X입니다. 스위트룸의 sweet는 달콤하다의 sweet가 아닌 짝 한 벌이라는 이런 뜻을 가진 sweet가 올바른 표기였습니다. 다음 문제는 그림 퀴즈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미지 보여주세요. 네, 아, 아이스크림 콘에서 그 아래 콘을 삭제를 한 그림이네요. 자, 과연 이 이미지에 대한 문제는 어떻게 나올까요? 문제 보여주세요.
배스킨라빈스에서 출시한 사월 이달의 맛은 보기 중 무엇일까요? 스트로베리, 아보카도, 스트로베리, 라즈베리, 스트로베리, 파인애플. 개또레이님, 몸에 열이 많을 때 입술 빨개짐, 감기 조심. 아, 오늘 유난히 좀 날이 좋아서 그런지 좀 열이 나는 듯한? 약간 햇빛을 간만에 받아서? 이 온도를 오래 받아서? 근데 막 그렇게 막 춥거나 막 이렇게 몸이 안 좋거나 막 그러진 않아요. 걱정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정답 보여주세요. 정답은 스트로베리 아보카도였습니다. 정답 화면 보여주세요. 스트로베리 아보카도는 스폰지밥의 인기 캐릭터 뚱이를 모티브했다고 하는데요. 마치 뚱이인 듯 뚱이 아닌 뚱이 같은 아이스크림이네요. 자, 그럼 다음 문제 주세요. 어, 트와이스 내 외국인 멤버들의 출신지가 아닌 것은 보기 중 무엇일까요? 일본, 대만, 태국. 저 이번 주 금요일에 대만 가요. 오늘의 티엠아이. 부럽죠? 혼자 놀러 가요. 가서 뭐 할까요? 댓글 남겨주시면 거기 갑니다. 정답 보여주세요. <clears throat> 네, 정답은 태국입니다. 트와이스 멤버 중 모모, 사나, 미나는 일본 출신이고요. 쯔위는 대만 출신이지만 태국 출신의 멤버는 없습니다. 네, 오는 사월 이십일 트와이스가 컴백한다고 하죠. 신곡도 한번 기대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펑리수 사와요. 아, 펑리수? 맞다. 그거 있어요. 조인성 닮았어요. 다음 문제 주세요. <laughs> 자, 안구에서 빛을 인식하는 망막의 신경회로를 유도해내는 단백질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피추린, 피카츄린, 라이츄린. 어, 피추는 이 세대 포켓몬에서 나왔던 피카츄 진화 전에, 그러니까 어린이 피카츄죠. 그리고 라이츄는 피카츄의 진화 버전인 라이츄죠. 어, 피카츄가 달맞이돌을 이렇게 가지고 있으면 라이츄가 진화되는데 그걸 되게 싫어했던 그 굉장히 감동, 아, 뭐 슬펐던 그런 에피소드가 생각나는데 티엠아이입니다. 어쨌건 정답 보여주세요. 정답은 피카츄린입니다. 전기를 이용해 공격하는 피카츄와 빛을 받아들이는 시신경이 유사해 보여서 피카츄의 이름을 붙였다고 하네요. 참 귀엽죠? 예? 아, 번개의 돌이에요? 아, 아, 번개의 돌이구나. 아, 근데 달맞이돌 아니었나? 아, 그런가요? 어, 뭐, 뭐가 중요하진 않아요. 네, 정, <laughs> 문제 다음 거 보여주세요. 영화 복수는 나의 것에서 박찬욱 감독은 어떤 역할로 출연했을까? 중국집 배달원, 아이스크림 종업원, 마을버스 승객. 피카 피카! 오, 비슷한 것 같은데? 피카츄. 아, 달맞이돌은 삐삐구나. 아, 근데 그, 그 비슷한 에피소드였어요. 그 라이츄가 진화하기 싫어하는, 아, 피카츄가 라이츄 진화하기 싫어했을 때. 맞아요, 맞아요. 어, 옛날 생각난다. <laughs> 자, 자, 정답 보여주세요.
정답은 마을버스 승객입니다. 정답 화면 보여주세요. 네, 박찬욱 감독의 복수 시리즈 중 첫 번째 작품이죠. 이 영화에서 박찬욱 감독은 마을버스 승객으로 출연했는데요. 정말 잠깐 등장하기 때문에 눈썰미가 좋지 않으면 모를 것 같네요. 자, 다음 문제는 시청자 퀴즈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먼저 어떤 분이 보내주셨을지 볼까요? 네, 출제자 아이디 이십일 세기 김정호님께서 보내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문제 보여주세요. 어, 행정구역상 경기도가 아닌 곳은 보기 중 무엇일까요? 양평군, 가평군, 홍천군. 들깨스틱님, 오늘 목소리 왜 이렇게 달달해요? 아이스크림이에요? 달달한가요? 아이스크림인가요? 잘 자요? 다음 문제, 아니, 문제 정답 보여주세요. 어우. 자, 네, 정답은 홍천군입니다. 세 곳 모두 가까이 붙어 있죠. 양평군과 가평군은 경기도에 속해 있지만 홍천군은 경기도가 아닌 강원도에 속해 있다고 합니다. 다음 문제는 그림 퀴즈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미지 보여주세요. 야, 시원하게 들이키고 계신데, 예, 아, 아주 그냥, 예, 시원해 보입니다. 네, 뭘까요? 네, 문제 보여주세요. 임금이 죄인에게 내리던 사, 사약, 사약의 사는 어떤 한자일까요? 죽을 사, 하사할 사, 벼슬 사. 아이고야, 예, 시원하게 드시는 게 아니었네요. 이 문제는 제 기억엔 제가 예전에 출제를 했던 기억이 나요. 예, 이게 기출문제였네요. 자, 과연 문제 정답 무엇일까요? 정답 보여주세요. 정답은 하사할 사입니다. 임금이 내리는 독약은 죽을 사가 아니라 하사할 사자를 써서 사약이라고 하는데요. 사형을 받을 만큼 중죄인이지만 참형은 피해서 부모가 주신 몸을 상하게 하는 불효를 저지르지 않게 하려는 임금의 배려가 담긴 의미라고 합니다. 네, 다음 문제 보여주세요. 다음 중 그룹 내 악기 포지, 포지션이 다른 한 명은 누굴까요? 비틀즈의 링고스타, 롤링스톤스의 론 우드, 퀸의 브라이언 메이. 엠씨 민성은 이백약을 들라. 그러면 진짜 들을게요, 진짜. 아, 이게 참. 제가 여기다 주작을 하나 만들어 놓을까요? 그 룰렛에다가 자석을 이렇게 붙여가지고 제가 한번 <laughs> 제작진 몰래 주작을 그냥. 그렇죠? 안 되겠죠? 알겠습니다. 네, 정답 보여주세요. 정답은 비틀즈의 링고스타입니다. 링고스타는 비틀즈 멤버로 드럼을 연주했고요. 롤링스톤즈의 론 우드와 퀸의 브라이언 메이는 기타를 연주했습니다. 드디어 final round죠? 네, final round. 과연 어떤 문제가 나올지 마지막 십 번 문제 주세요. Final round.
노벨 평화상을 시상하는 곳은 보기 중 어떤 곳일까요? 스웨덴 스톡홀름, 노르웨이 오슬로, 벨기에 브뤼셀. 브뤼셀. 과연 어디일까요? 노벨 평화상을 시상하는 곳입니다. 링거는 롬. 가장 평화로운 도시일 듯. 네, 아마도 그럴 수도 있겠네요. 자, 그렇다면 마지막 문제에 대한 정답은 무엇일까요? 정답 보여주세요. 정답은 노르웨이 오슬로입니다. 대부분의 노벨상은 스웨덴의 스톡홀름에서 시상하지만 노벨상 중 유일하게 노벨 평화상은 노르웨이의 수도 오슬로에서 시상한다고 하네요. 자, 이렇게 마지막 문제까지 끝이 났는데요. 과연 몇 분이나 우승을 했을지 오늘의 우승자 공개해주세요. 네, 축하 와우 드립니다. 오늘의 우승자는 칠백팔십구 명이고요. 총 천, 얼마죠? 천십삼 원씩 나눠 받으셨습니다. 어우, 노안이 왔어요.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니죠. 한 명에게 상금을 몰아주는 퍼프픽만의 최첨단 시스템 원픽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망설이지 마시고 원픽에 도전해보세요. 그럼 지금부터 원픽 도전자를 받겠습니다. 와우, 칠백 명대. 조만간 원픽 도전자분, 어, 조만간 이제 우승자가 천 명대를 돌파하겠네요. 제가 천 명대 돌파를 못 본 것 같은데, 예, 조만간 돌파할 기세입니다. 자, 지금 원픽 도전자분들이 굉장히 빠르게, 어우, 많은 분들이 지원해 주시고 계신데요. 오, 오늘, 오늘 원픽 굉장히 많아요. 네. 자, 과연 상금은 얼마이고 원픽의 주인공은 누가 될지 지금부터 원픽 시작합니다. 네, 오늘의 우승 상금은 이십일만 천칠백십칠 원이고요. 이백팔 명의 도전자분들 중 단 한 분에게 이 모든 이십만 원이 돌아가겠습니다. 네, 지금 빠르게 아이디가 빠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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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고 있는데요. 랜덤으로 선정되는 오늘의 원픽의 주인공은 과연 누가 될까요? 가주연, 퍼프, 지혜, 파파, 미움받을 준기, 미움받을 준기님! 어휴, 준기 형을 미움을 받지만 미움받을 준기님은 원픽에 당첨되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오늘의 원픽의 주인공은 미움받을 준기님입니다. 이렇게 해서 상금 이십일만 천칠백십칠 원은 미움받을 준기님에게 돌아갔습니다. 원픽에 탈락하신 분들께는 지금 바로 십 잼이 지급되었으니까 아쉬워하지 마세요. 아쉽지만 오늘 퍼프픽은 여기까지입니다. 다들 복습하는 거 잊지 마시고요. 퍼프픽은 내일 저녁 여덟 시에 다시 찾아올게요. 여러분, 안녕.